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9월 강습 시리즈는 30분 기다려야 해서 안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건 필수로 해야 해요. 이유는 여기 5층을 클리어하면 플래티넘 티켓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 층까지 클리어하실 때는 레어 티켓도 얻을 수 있어요. 그럼 9월 강습 노인 10층 가보자. 난이도는 어렵지 않은데 출격 제한이 10마리만 뽑을 수 있어서 그 점이 어려워요. 데빌 멍멍이가 벌써 나오네요. 하지만 이미 특성을 전부 알고 있죠? 저는 캉캉이의 돈 2배 본능을 해놨는데 그게 아니신 분들은 아주 천천히 잡으시면서 돈과 일고양이를 max까지 올려주세요. 그리고 출격 제한 때문에 고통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간단하게 팁 하나 드리자면 라인을 땡겨서 싸우시면 끝! <laughs> 간단하지만 은근 효과가 있는 방법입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일고양이 max가 되고 성을 치게 되면 이렇게 보스와 함께 잡몹들이 나오게 되는데 저 뒤에 있는 배틀 쿠마초, 이게 아마 보스겠죠? 체력은 41만, 공격력은 4만 1000, 사거리는 350입니다. 체력이 생각보다 낮은데 왜 안 죽냐면 이게 다 출격 제한 때문이죠. 다행히도 다리가 느리기 때문에 다가오기 전에 마스터독을 처리해주면 쉽게 진행할 수 있어요. 참고로 저 마스터독의 체력은 40만입니다. 왜 이리 안 죽어? 이렇게 싸우다 보시면 마스터독까지 잡게 되고 나머진 보스와의 대결. 여기서는 다리가 빠른 고방을 꼭 넣어주세요. 광란 고양이나 광란 탱크같이 말이죠. 캉캉이를 보내봐도 보스가 공속이 빨라서 한 대도 못 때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퍼펙트만 꾸준히 보내줍시다. 근데 퍼펙트가 보스와 사거리가 같기 때문에 맞아 죽어요. <laughs> 그래도 꾸준히 보내주세요. 이렇게 꾸준히 보내주시면서 누적들이 쌓이게 된다면 히트백도 시킬 수가 있어요. 게다가 시간을 끌어서 무트까지 뽑을 수도 있고요. 아무튼 이렇게 싸우다 보시면 보스 히트백! 아무래도 대포는 밀어내는 캐논포가 좋겠죠? 이제는 무트와 우르른이 나왔기 때문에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무트 바로 죽었네요. 그냥 퍼펙트나 꾸준히 뽑을 걸 그랬어요. 이렇게 보스의 한방딜이 강하다는 걸 몸소 우르릉까지 죽고 나머지는 그냥 퍼펙트나 뽑으면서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는 식으로 싸워봤는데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그래서 성프로 끝! 레어 티켓은 언제나 달달합니다. 그럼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 먼저 빡빡이 쌤님 복귀해서 석공양돌이가 나왔군요. 석공이도 나와서 <laughs> 반가움을 나타내는지 hi를 외치고 있어요. 모두 석공양돌이 뽑자고요. 마지막은 졸린 배터리님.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 겜생 고양이. 참고로 저도 요즘에 운동을 하다가 무리를 했는데 근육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laughs> 근데 이 그림 보고 다시 열심히 해야겠네요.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